뭔가 오랜만인 것 같네? 오랜만 맞나? 곡좀빌 곡좀빌. 어, 뭐냐 이거? 수레집이야? 약간 현대 예술이네. 수레를 첨가한 수레집. 수레 타면 현피 뜬다고요? 이미 다 삐뚤어졌는데? 이장님 왔다. 이장님 휴가 갔다 왔다. 표지판이다. 스냅주스 갤럭시 갤러리 이 층 세탁기 특별 전시 중. 옐룡 수레집 진짜 개열심히 짓는 중. 절대 수레집 수레에 타지 마시오. 타면 옐룡이 현피 들어감. 초신상 netherite 재련 템플릿 판매 중. 개당 두 개 하나에 다이아몬드 열 개? 마을 공용 건물 리모델링 하려는 용남시 언제 옴? 아 이거요? 아 이거? <laughs> 아니 여기 어? 버섯 자라고 난리 났는데? 아 우리 집 우리 집 지어야지. 우리도 집 있어. 뭐야 이 전벌레 사운드. 아니 아르마딜로도 이게 가능해? 근데 멋이 없다? 멋이 없어 멋이 없어. 누가 이거 이용함? 이거 이용하면 그냥 낭만 다 죽은 거지. 이렇게 골방에서 숨겨놓고 말이야. 정식 업체를 이용해야지. 아니 이거 불법 운영인데? 뭐냐 이 존벌레 스토리는. 휘용 세탁기. 서버장이 없어도 서버장이 유튜브각을 뽑아주는 착한 서버원들이 제작함. 어디서 나는 소린가 했더니 여기서 나는 소리였네. 진짜 무슨 갤러리처럼 만들어놨네요. 뭘 나만 열심히 지으면 될 뜻이야. 내가 <laughs> 지금 지어놓은 게 있는데, 제가 지어놓은 게 있는데 무슨 자리 있네? 어, 다 있네. 뭐 고장난 데 없지? 어 뭐야 이거. <laughs> 휘용 엘베가 너무 재밌다 구리. 내 집 앞에도 하나 만들어라 구리. 아니 너구리가, 아니 너구리가 우리 집에 집을 먼저 만들까 지하를 먼저 만들까 고민이네. 뭐부터 할까요? 집? 왜 이렇게 집을 좋아하지? 여기다가 뭐 하려 했냐면 가게 느낌 하려고 했음. 낚싯대도 팔고 뭐 이런 거 있잖아. 스타듀밸리 윌리 아저씨네 그런 가게. 중세 느낌으로 갈 겁니다. 중세에다가 구리를 붙이면 되기 때문에. 톱니 좀 잘 만들죠? 톱니가 어려우면서 쉬워요. 예전에 초보자 추천 건축으로 내가 한옥 추천했거든? 초보티 살짝만 벗어나면 스팀펑크 바로 가능하겠는데? 어차피 스팀펑크는 다 자기 맘대로라서 마구잡이로 해도 되지 않나. 누가 우리한테 시계탑 하자 그러지 않았나? 누가 시계탑 만들자고 하지 않았었나? 언제도 집 만들어줘요 집 이러더니 또 시계탑 얘기 나오니까 또 시계탑 good good 이러네. 님들 이중인격이에요? 집에 탑이 있는 느낌? 아 탑은 아니고 집 위에 뻐꾸기가 있는 거지.
대충 이런 집에다가 여기에 뻐꾸기 있는 거 아니야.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여기 이렇게 뻐꾸기 하자고? 아, 이거 잘하는 거, 잘하는 짓 아닌 것 같은데. 뻐꾸기 대신 증기? 뻐꾸기랑 증기랑 같이 하면 되지. 뻐꾸기를 움직이는 게 증기기관이라고 하면 되잖아. 그러면 여기가 나무고 여기가 구리로 해야겠다. 나무 집에 구리 이런 구조물이 떡하니 박혀갖고 이거 올라온 느낌으로 해야겠다. 뭔 또 풍차, 여기다 풍차도 달아? 프랑켄슈타인이냐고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지금 집 부지가 이거밖에 안 돼. 여기서 여기서 해야 돼. 집 부지가 그렇게 큰 게 아니라 가지고 입구가 전혀 펑크스럽지 않아. 넓혀. <laughs> 입구도 자동문으로 하자고? 아니야 아니야. 너무 too much야. 아, 입구를 이걸로 했는데 옆에 엘리베이터 입구랑 똑같단 말이죠? 이런 위험이 안 사니까 입구를 좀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높이는 한 이 정도라고 한다고 치고. 아, 이거 성 아닌데. 아, 좀 커지네. 불법 건축가다. 발뺌하는 것까지 불법스럽네요. 저게 다 어? 캥기는 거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. 나무 절단기는 없나? 방금 석재 절단기에 나무 넣어보는 거 진짜 마린이스러웠다 방금. 이거는 다시 보기에서 빼야겠다. 언론 검열을 해야겠다. <laughs> 추악한 과거. <laughs> 아니 왜 추악? 왜 추악까지. 연결 부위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 별로 안 어색할 것 같단 말이죠. 어? 여기 톱니다. 여기 톱니 넣으면 될 것 같다. 야, 이거 뻐꾸기 안 보이겠는데? 뻐꾸기 절대 안 보일 것 같은데요? 되게 사소하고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? 위에 톱니가 좀 크긴 한데 어떻게 살릴까? 살릴 순 있는데. 뻐꾸기 시계집인데 뻐꾸기도 없어지고 시계도 없어지는 거 아니죠? 스팀펑크에 돔은 없을 거 아니야. 돔 있나? 돔 할까? 돔 어떤데? 뭔가 햄버거 <laughs> 집게리아 이 호점 같냐? 아니 이거 뻐맘들 왜 이렇게 많아? 아, 뻐꾸기맘들 이거. 뻐꾸기 존재감 그냥 없애겠습니다. 대각선으로 원통 뽑는 법 아시는 분? 대포 달 거예요. 대포. 대포 달아서 저기다가 티엔티 발사대 놓는 거 어떤데? 좋아요. 포신 같다. redstone 조명이 쭈루루룩 올라가서 터지는 거 어때? 과녁을 여기다 쏘면은 redstone 블럭이 쭈루루룩 켜져서 끝에 가면은 터지는 거임. 된다. 오케이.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 전기가 나가겠죠?
좀 아쉬운데? <laughs> 아, 살짝 아쉬운 것 같은데? 어, 왜 발사 안 하죠? 멀어서 안 보이나요? 돌풍구 단 일도 안 보이는데 이거 괜찮나? 아, 이러면 폭죽으로 해야 되나? 돌풍구 좀 멀어졌다고 안 보이네? 화염고에 염료에 화약. 여기다가 다이아몬드를 얹으면은 잔상 효과가 남죠? 이번 밤에 creeper를 좀 잡아야겠다. 안 되겠다. 저거 뭐죠? 저 뒤에 이제 봤어. 이거 뭐지? <laughs> 아니 <laughs> 아니 다람이 집이 어? 아니 뭐야, 잘 해놨다. 아니 나만 집 없는 거야? 아니 나도 이제 집이 있어. 기다려봐, creeper만 잡으면 되거든. 또 찾으면 안 나오는 게 또 creeper란 말이죠. 요거 요거 넣고 요거 넣으면 채공시간 일짜리로 만들어야죠. 아, 발광석 넣을걸. 발광석 가루 넣으면은 차라락 하면서 없어지는데 너무 오랜만에 만들어서 생각이 안 났어. 오 <laughs> 쏜다! 아, 나 좀 쏘기가 힘드네. <laughs> 아니 이게, 아, 이거 숙련 역시 포수가 힘들어. 어, 쏘는데요? 이거지. 이게 스팀펑크지. <laughs> 대각선으로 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이거 기어 단 거 나쁘지 않다. 마치 대포가 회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죠? 여기 옆에다가 돔 뭐 하나 더 달아야겠다. 이런 거 이리 말하라니까, 일찍 말하라니까. 대각선으로 작동하는 대포 내가 없냐고 그렇게 질문할 땐 대답 안 하고 또 뒤늦게 카페에다가 사실 대각선으로 발사하는 거 있었어요 이렇게 올린다니까요. 대각선으로 발사할 수 있다. 그래서 요걸로 좀 바꾸고 외관을 완성하겠다. 옆에다가 뭐 하나 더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거의 다 만들어가지고. 일부러 저러나 진짜? <laughs> 캬, 저 마지막에 터지는 저거 사운드가 발광석 사운드예요. 캬, 이거거든. 캬, 그만 쓰자. 어, 아 이거 야생에서 건축하면 살짝 이 쫌팽이 된다니까. 더 이상 못 쓰겠다, 아까워가지고. 일단 뻐꾸기 하나 만들고 뻐꾸기 높이 네 칸임. 아니 그럼 빨리 말해줬어야지. 다 만들었는데 뻐꾸기 네 칸이라 그러면 어떡함. 이미 세 칸으로 지금 완성 냈는데? 아 그럼 시계탑은 다른 데다가 만들어야겠다. 시계탑 따로 만들고 저기는 그냥 창문 하자. 아 증기기관도 만들어달라. 스팀펑크니까 괜히 스팀펑크 한다고 했다가 집도 만들고 동력원도 만들어야 되네요. 앞으로 안 할 건축 목록에 또 하나가 추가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오늘. 하지만 한다고 한 이상 여기까지 내가 책임진다. 지붕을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. 이게 옆을 보면 얘랑 한 건물인 것처럼 보일 것 같고 앞을 보면 별개의 건물처럼 보일 것 같단 말이죠. 하나의 건물이니까 옆을 보겠습니다.
Hi.
깜짝이야. 뭐 하다 왔어요?
안녕하세요. 저 집 만들다 왔습니다. 그 공용 건물 업그레이드 된 거 보셨나요?
무슨 건물이요?
공, 공용 건물.
공룡 건물?
공, 공용 건물이요.
아 공용 건물. 저거 지붕 지붕 누가 한 거예요?
지붕 제가 했죠. 동그랗게 귀엽지 않나요?
다시 보러 가자. 무슨 의도로 만든 건가요 이거?
이거 귀엽게요. 동그랗게 만들려다가 뭔가 여기 포인트를 줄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 마을에 이 희용님 건물이랑 시미웨님 건물도 희용님이랑 비슷하게 만드셨더라고요.
네.
아, 그래서 여기 색깔을 좀 맞춰야 되지 않나. 그래가지고 검은색을 올려봤습니다.
아 색깔 맞추려고. 어.
다 의도가 있답니다.
아, 근데 나쁘지 나쁘지 않은데 뭔가 좀 추가되면 좋겠다.
이상하다고 할까봐.
위에 창문 하나 더 뚫는 거 어때요? 아 그래, 집에 창문이 없다. 아예 창문.
아, 창문 있어요. 아까 뭐 대충 보셨네.
어 방금 방금 대구인으로서의 <laughs> 그 존재감, 대구 사람 존재감 방금 어필했는데요 방금.
<laughs> 그,
아 저 유튜브에서 그렇게 얘기하다가 화 좀 그만 내라고 소리 들어가지고. <laughs>
아, 아, 그래요? 화낸 거 아닙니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화낸 거 아닌데, 그치?
<laughs> 그냥 크게 말한 거예요.
어 화낸 거 아닌데, 어 그걸 크게 말한 건데.
네네. <laughs>
<laughs> 여기 지붕 앞에 창문 뚫고 여기 문도 약간 너무 이렇게 돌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여기는 그냥 이걸로 하자. 어, 어 여기 나무로 하고
나무로 할까요? 가문비. 그 창문 뚫는 게 무슨 말이죠? 이해 못함.
중앙 여기 위에 뭐 창문을 뚫던지 아니면 저기 뭔가 다른 뭔가를 좀 더 추가하면 어떨까요? 지붕에다가.
창문 저번에 만들다가 한번 실패한 전적이 있어가지고.
창문이 왜 창문이 왜 실패하죠?
그거는 이제 교수님이니까 학생이 그걸 모르는 건데 상당히 어렵다고요, 그런 거.
네. 창문이 왜 어려워? 그냥 구멍 뚫으면 창문이지.
또 그냥 구멍 뚫으면 이상하다 할 거잖아요. 밋밋하다고.
<laughs> 어 굴뚝 좋지. 굴뚝도 괜찮겠다. 그 굴뚝을 지붕 위에다가 만들지 말고 바닥 자체에 이렇게 굴뚝이 있을 자리를 하나 옆에다 더 붙인 다음에 이 상태로 올리는 거예요, 옆에다가.
저 앞에 하나 보셨어요, 희용님?
어.
표지판 만들었잖아요. 안내장, 안내장.
음, 마을 게시판.
아 저거 주순이 만든 거예요? 아, 어쩐지 어? 마을 저 표지판도 좀 효율적이더라.
<laughs>
<laughs>
어? 낭만 있게 더 꾸밀 수 있잖아요 이거. 이것 밖에 성의 없이 그냥 어? 상자 하나 툭 놔두고 말이야.
아이, 심플하다.
어? 요것도 좀 보관함도 좀 꾸미고 위에도 좀 어? 좀 뭐 좀 하고
이제 주순
언제까지 이런.
등도 말이야. 등도 위에다 붙이지.
<laughs> 아, 귀에서 피나.
<laughs>
희영님도 빨리 집 지으셔야죠.
엄청난 디자인.
아 저희 집 빨리 지으려고요. 좀 더 추가했거든요. 이제 폭죽이 대각선으로 나가요.
음.
오.
저 랜덤이에요, 랜덤.
오,
네.
여섯 가지의 패턴이 있습니다.
오.
근데 열다섯 개밖에 없거든요, 각각. 네, 그래서 너무 많이 쏘면은 좀, 네.
네네.
각각 열다섯 개, 아니, 있는데, 폭죽 만드는 게 좀 귀찮달까?
괜찮아요. 저기 폭죽 공장 있어요, 저기. 오. 아야, 잠깐. 나 아직 다 못 봤는 것 같은데, 나 아직.
<laughs> 이제 좀 뭔가 움직이는 것 같네. 기계가 못 움직이면 사람이 움직이면 되죠. 저 포탑 조종하는 포수입니다. 건물이 안 움직이면 사람이 움직이면 이렇게 역동적으로 바뀐다니까? 건물이 <laughs> 굉장히 역동적으로 바뀌고 있어, 점점. 뭐 기계 하나 더 놓고 싶은데 원래 여기다 놓으려고 그랬다가 포탑이 이렇게 있잖아요? 여기에 이제 삼 단 피스톤이 있는 거야. 그럼 이제 피스톤이 쏘겠죠? 여기 왜 모래 같은 걸 놔. 그럼 모래가 이렇게 쭈루루루룩 올라왔다가 그다음 피스톤이 내려가면 모래가 두루룩 떨어지겠죠. 그럼 뭔가 이렇게 역동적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철컥철컥 철컥 하는 걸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요? 여기서 더 붙이면은 되게 정신 사나워질 것 같은데? 도르래? 갈고리? 갈고리 할까? 물품 같은 거 막 옮겨서 오는 그런 도르래 생각했는데 약간의 디테일을 조금씩 추가만. 이런 건축은 또 처음 해보네. 야, 나중에 본채널에 공장 지을 때도 이거 해야겠다. 여기 밑에를 진짜 잘 정리해야 되는데 진짜 튼튼하게 보이면서 스팀펑크스럽게 여기 밑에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. 배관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 세 개 뚫은 다음에 이 배관은 일 층 가고 이 배관은 이 층 가고 이 배관은 삼 층 가는 거야. 그렇게 하고 밖에서 볼 때는 약간 폐수 버리는 약간 그런 배관처럼 만들어가지고. 아, 좋았다. 어, 밑에도 어떻게 할지 바로 나와버렸다. 스팀펑크 집 아주 성공적이었고요. 지금까지 요렇게 만들었네요. 하나의 view에 다 담긴다 이제.